이번엔 사구 산삼 발견했습니다. 이게 엄마고 얘가 아들 같은데 일단은 기대를 하면서 채취를 해봐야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아침부터 하루 종일 날씨가 더울 거라고 기상예보에 나와 있는데 오늘 산행은 오후 두 시 전후로 일찍 끝마치고 하산하려고 합니다. 아, 산 가파르다. 오늘은 산삼캐로 강원도 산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산행할 산행지 삼분의 일 정도 올라왔고, 제가 요새 몸이 좀 약해져서 이번에 산삼을 캐서 몇 뿌리 먹어야 몸의 컨디션이 예전처럼 다시 돌아올 것 같아서 오늘 확실하게 제가 산삼을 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도 산에 올라가서 더덕이라도 많이 캐서 집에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절벽도라지 산행보다 산삼 산행이 힘든 것 같습니다. 절벽도라지는 암벽이 많은 그런 지대만 다니면은 그나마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 산삼 산행은 계속 걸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제가 예전 산행기에서도 말을 했지만 일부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 때문에 영상에서 다시 말을 하지만, 산삼이 자라는 곳이 동북방, 뭐 어떤 분은 뭐 동남방, 서쪽으로 가면은 뭐 산삼이 없다는 등 그런 사람이 있는데, 산행하다 보면은 동북방이 서쪽 방향이 될 수도 있고 뭐 남쪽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산 능선을 넘을 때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가도 산삼이 있습니다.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오늘 산행을 못하니까, 강원도 산행은 제가 시간 내서 자주 올 수 있는 그런 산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말을 줄이고 산행에 신경 쓰겠습니다. 산새가 저렇게 울어주니까 산 오르는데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산 정상에서 팔 부 능선 정도 되는 그 지점인데 주변에 새들이 날아다니면서 저렇게 예쁜 소리로 지저귀고 있습니다. 주변에 산삼이 있는지 좀 살펴보고 다시 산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좀 가까이서 다시 보여드리면 삼구 산삼입니다. 여기 있는 산삼 뿌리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다른 데 또 산삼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뇌두가 드러났는데 뇌두가 크네요. 산삼이 땅속 깊이 박혀있지 않아서 금방 드러나네요. 아직은 초여름이라서 아직도 계속 뿌리를 뻗는 중이기 때문에 뿌리가 다 자라진 않았습니다. 완전하게 채취한 모습입니다. 제 손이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데 여기서 한 삼십 센티미터? 이 삼은 제가 가져가서 제가 먹든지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그분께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은 이파리가 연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유월 중순 지나가면은 이파리가 뻣뻣해져서 그때는 못 먹습니다. 곰취 밭이네요. 주변에 곰취 뜯어서 장아찌 담그면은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건 크네. 더덕줄기입니다. 흙이 부드러워서 땅이 잘 파집니다. 더덕이 크네요. 가져가야지. 취나물.
더덕줄기가 좀 큰데 더덕이 실하네요. 줄기 이파리도 먹을 거니까 통째로 가져가겠습니다. 이번엔 사구 산삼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 지금 다른, 이게 고사리인가 고비인가 이파리에 가려 있는데 이거는 삼구 산삼입니다. 이게 어미 같습니다. 이게 엄마고 얘가 아들 같은데 일단은 기대를 하면서 채취를 해봐야겠습니다. 흙이 부드러우니까 잘 파져서 주변에 잔뿌리가 끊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채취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싹대가 말라서 떨어진 흔적입니다. 그래도 자손을 번식하고 주변에 어린 산삼이 있어서 이거는 채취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몸통하고 뇌두가 보입니다. 이렇게 살살 주변에 나무 뿌리 잘못 뽑다가 산삼 뿌리가 같이 들리면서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의 감각을 최대한 이용해서 집중해서 채취해 보겠습니다. 조금 넓게 파야 잔뿌리가 끊어지지 않으니까 산삼을 여러 뿌리 보면서 올라왔는데 지금 구부 능선에서 발견한 산삼이 제일 실합니다.
이거는 나무 뿌리인데 조심해서 산삼 뿌리가 다치지 않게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거의 막판에 실수로 나무 뿌리 뽑다가 산삼 뿌리도 같이 들리면서 끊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다행히 산삼 뿌리가 땅속 깊이 박히지 않아서 뭐 걸리는 게 있는데 이 실뿌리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몸통 쪽은 나왔고 이제 뿌리 아래쪽 잔뿌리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있네. 여기도 옆으로 뻗은 뿌리가 있는데 어, 취나물이네. 이거는 다시 심어 줄 거고 일단은 산삼 먼저. 어, 나왔다. 어, 이거는 나무 뿌리네요. 산삼 뿌리하고 지금 엉켜 있어서 산삼은 지금 뿌리 다 캤습니다. 요 지금 나무 뿌리 이거하고 분리만 시키면 됩니다. 다 분리했습니다. 이야, 크다. 여기가 끝이니까 이십, 그 다음에 사십, 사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밑에 삼 구짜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뇌두가 발달이 안 돼 있네요. 이파리는 삼 구짜리인데 뿌리가 크질 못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캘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 몇 년 더 지나서 다른 사람이 발견하면 그때쯤에는 좋은 산삼이 돼 있겠죠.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고 그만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인데 일몰 시간이 일곱 시 삼십팔 분이니까 두 시간 반가량 남았습니다. 산 밑에 주차장까지 한 시간 정도 잡고 여유있게 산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새로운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오겠습니다. 아우, 시원하다.